어, 팔 학년 내공의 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부터 볼게요. 일 번은 <clears throat> 지금 이거를 전개해야 되잖아요. 전개하면 이렇게 전개하면 마이너스 십오 에이, 그러니까 숫자만 곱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삼, 사, 십이 비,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플러스는 마이너스 삼. 요것도 전개해야 되죠. 플러스 십이 에이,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십 비, 그다음에 이렇게 끝에 거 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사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십오랑 플러스 십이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오 더하기 십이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 십이 비 더하기 마이너스 십 비는 어, 플러스 이 비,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사는 일, 이렇게 되겠죠. 답은 이 번, 이런 식으로 풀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 이 번. 자, 이걸 간단히 하면, 자, 괄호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괄호가 풀어져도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x 플러스 삼분의 일의 y가 되고요. 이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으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 y가 되는 거죠. 왜? 마이너스 플러스는 그냥 마이너스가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니까. 그래서 x랑 삼분의 이 엑스랑 계산해야 되죠. 이거랑. 여기 앞에 일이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일 빼기 삼분의 이를 하면 삼분의 일이잖아요. 이게 삼분의 삼이니까. 그래서 삼분의 일 x가 되고요. 삼분의 일 빼 더하기 이분의 일은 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하면 육분의 오가 될 거 아니에요. y니까 플러스 육분의 오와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삼 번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삼 번. 어, 얘도 좀 전개를 해야 되는데, 얘는 지금 얘하고 얘, 얘는 지금 분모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통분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는 어떻게 통분을 하냐면 사분의 위아래 사씩, 여기 일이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위아래 사씩 곱하면 어, 여기 일에다 사 곱하면 사, 위에다 사 엑스 플러스 팔 와이, 자, 마이너스 사분의 x 마이너스 삼 와이예요. 자, 그러면 어, 이거는 이제 분모를 하나로 쓸 수 있죠. 분모 같으니까. 그럼 마이너스가 이렇게 괄호 앞에 있는 것처럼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 엑스 플러스 팔 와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삼 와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x는 삼 엑스, 그 다음에 팔 와이 더하기 삼 와이는 십일 와이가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나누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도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나눌 수 있죠. 그래서 사분의 삼 엑스 더하기 사분의 십일 와이가 되는 거죠. 답은 A가 사분의 삼, B가 사분의 십일 더하면 사분의 십사. 그래서 이분의 칠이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삼 번 이렇게 되겠네요.
어, 사 번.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냥 정말 기본적인 거라서 계산만 잘하면 되거든요. 제일 중요한 건 소괄호로 전개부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부터 먼저 풀어주면 x 마이너스 y 이렇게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그 다음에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 여기에 중괄호 플러스가 돼 있잖아요. 여기까지 얘기해요. 그러면 그냥 앞에 플러스는 그냥 가로 풀면 돼요. 그럼 앞에 삼 와이가 기다리고 있죠. 여기 삼 와이가 있으니까. 그러면 이거 풀면 어떻게 되냐면 삼 와이 플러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가 되죠. 이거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여기 원래 x가 하나 있고 삼 와이 마이너스 y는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이가 있죠. 근데 이 끝에 또 뭐가 있어요? 대괄호가 이렇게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고, 그래서 이 엑스 마이너스 대괄호 해 있고 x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어떻게 돼요? 전개해야 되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이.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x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ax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거죠. 이게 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라는 거죠. 여기 앞에 일이 생략되어 있죠. 그러면 a는 당연히 얼마예요? a는 일이고 b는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를 의미하는 거겠죠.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이, c는 얼마예요? c도 역시 이죠. 이거 세 개 다 더하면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 하면 요거랑 없어지죠. 답은 일, 삼 번이 되겠죠. 아, 감기가 올려나 봐요. 자, 이 차식인 것은 당연히 이 차가 있어야 돼요. 얘는 무조건 이 차죠. 얘는 뭐예요? 일 차식이에요. 얘도 일 차식이고 얘는 어떻게 되죠? 이렇게 하면 이 엑스 세제곱 더하기 이렇게 하면 이 엑스 나오죠. 삼 차가 있으니까 삼 차식이에요. 얘는 그럼 왜 안 될까요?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없어지죠. 그러니까 얘는 일 차식이 되는 거죠. 답은 사 번. 무조건 x제곱이 살아있어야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육 번. 어, 이거를 간단히 하면 괄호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풀면 돼요. 이렇게. 근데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다? 그럼 모든 거의 부호가 다 바뀌어서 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플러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제곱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 오, 엑스엑스 같으니까 마이너스 팔 엑스 사 더하기 일은 플러스 오 이렇게 되죠. x제곱의 계수 얼마죠? 삼. 상수항 오죠. 숫자만 있는 거니까 곱하면 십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칠 번. 어, 얘는, 얘도 이제 풀어야 되죠. 가, 나 모두 이 차식 맞는 얘기죠. 그 다음에 나의 일 차항의 계수, 나의 일 차항, 이 x의, x가 일 차항이잖아요. 여기 계수는 마이너스 삼이에요. 삼이 아니라 마이너스 삼이에요. 이 앞에 부호까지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게 틀렸죠. 나머지는 다 맞는 거니까 해보면 알아요. 간단히 해보, 해봐, 해봐서 얘가 나와야 되고요. 일 차항과 이 차항의 계수의 합은 뭐 여기 뭐지? 하여튼 뭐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건 다 맞는 거니까 꼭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팔 번. 어, 자, 이것도 중요하죠. 자, 선생님이 괄호 앞에 있는 거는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그냥 그대로 풀린댔죠. 그 다음에 더하기 네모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예요. 그럼 네모만, 네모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럼 얘네들 다 어떻게 돼요? 다 이렇게 이항시켜야 되죠. 이항시키면 부호가 어떻게 돼요? 부호가 바뀌죠. 이렇게. 그러면 삼 엑스 제곱, 이 엑스 제곱은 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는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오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이게 네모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되게 쉬운 거죠. 자, 그 다음에 구 번. 다음 식을 바르게 전개한 것은 어, 다 맞아요. 틀린 것만 볼게요. 얘가 틀렸는데 얘는 이렇게 하면 육 엑스, 이렇게 하면 이가 되는 거죠. 아, 얘네가 다 틀린 거네요. 그러니까 얘가 맞죠. 근데 얘는 뭐가 틀렸는지 볼게요. 이렇게 하면 이 에이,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사 비가 돼야 되죠. 그래서 얘가, 얘가 틀렸죠. 얘가 이렇게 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비는 플러스 삼 비가 돼야 되죠. 얘는 마이너스가 있으면 부호 바뀌어서 나온댔죠. 이런 식으로 돼야 되죠. 얘는요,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팔 에이 제곱, 이렇게 하면 플러스 육 에이가 되죠. 그러니까 다 틀린 게 있는데 오 번은 맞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십 번. 자, 옳지 않은 것은, 자, 요거는 어, 앞에 아무것도 없고 앞에 플러스면 그냥 풀린댔잖아요. 삼 엑스 마이너스 와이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오 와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오 엑스, 이렇게 하면 사 와이 맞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육 에이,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면서 삼, 삼 약분하고 오 비가 되는 거죠. 맞는 얘기죠. 자, 나누기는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는 곱하기 마이너스 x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x, 왜요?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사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도 맞는 얘기고요. 자, 요거는 이렇게 곱하면 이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플러스 삼 엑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삼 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게 아니라 이게 되겠죠. 틀린 건 사 번이고요. 얘는 해보면 알겠죠. 음, 해보면 어떻게 돼요? 오 엑스 이게 전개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십이. 왜요? 마이너스 플러스 부호가 다르니까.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이가 답이 되니까 어, 얘는 사 번만 틀렸네요. 자, 그 다음에 어, <clears throat> 자, 십일 번 복잡해 보일 뿐이죠, 이거는. 자, 구 엑스 제곱 y 마이너스 육 엑스 와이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삼 와이분의 일을 하는 거예요. 이 마이너스는 굳이 내려가지 않아도 돼요. 자, 그러면 얘랑 얘랑 먼저 하죠. 그러면 일단 플러스고 마이너스니까 곱하면 마이너스가 되고, 구랑 삼이랑 나누면 삼 되고, x제곱은 여기 아무것도 없으니까 x제곱 살고요. y, y는 약분돼서 없어지죠. 쓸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도 해야 되죠. 얘랑 얘랑 했으니까 얘랑 얘랑도 해야 되잖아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육 곱하기 삼분의 일은 이, 그 다음에 어, y, y가 없어지니까 x 이렇게 되겠죠. 근데 요게 요거여야 된대요. 그러면 a는 당연히 x제곱 앞에 있는 숫자니까 a는 마이너스 삼이고 b는 뭐예요? 여기 이죠. B가 이죠. x 앞에 있는 숫자. C는 뭐죠? 없죠. C는 없으니까 영이잖아요. 그럼 세 개 다 곱하면 당연히 영이 되겠죠. 이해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영이니까 영이 되는 게 당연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자, 간단하면 이거 분수는요, 이엑스 분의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분의 팔 엑스 이렇게 나눴을 수 있잖아요. 마이너스 분수 앞에 분수 앞에 마이너스가 있다. 그럼 무조건 괄호하세요. 삼 엑스 분의 삼 엑스 제곱 <coughs> 삼 엑스 분의 십이 엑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거 요거는 어떻게 되죠? 첫 번째 거는 육하고 이에 나누면 삼, x제곱 x는 x, 그 다음에 얘는 어, xx 나눠지고 이랑 팔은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죠. 자, 마이너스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x제곱 x 나누면 x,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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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사 되죠. 어, 플러스 사 이렇게 되죠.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x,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죠. 그럼 삼 엑스 마이너스 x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팔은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팔 이렇게 계산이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답은 일 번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얘도 마찬가지예요. 일, 이 개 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십이 엑스 제곱 y 마이너스 구 엑스 와이 제곱 플러스 십오 엑스 제곱 y를 어떻게 하냐면 곱하기 마이너스 삼 엑스 와이분의 일 이렇게 돼 있는데, 첫 번째 얘랑 얘랑 먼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이 엑스 제곱 y 곱하기 마이너스 삼 엑스 와이분의 일, 그 다음에 더, 그 다음에 이거 먼저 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일단 마이너스가 되고요. 십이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사, x가 두 개, 밑에 한 개, x 되고요. 이렇게 없어지죠. 그래서 앞에 거는 이제 이렇게 됐고요. 두 번째 거는, 두 번째 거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당연히 플러스가 되고요. 구하고 삼분의 일 곱하면 삼 되고, x, x 약분되죠. y 두 개, y 하나니까 y만 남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되죠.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십오 곱하기 삼분의 일은 오, 그 다음에 x제곱 x는 x, y, y는 없어지죠. 그러면 계산이 요거랑 요거랑 계산이 되죠. 아, 여기 y제곱이었네요. 이거 y제곱이니까 여기 y가 하나 남아있겠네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 끝이죠. 그러니까 답은 일 번 이런 식으로 풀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자, 이런 게 중요하죠. 음, 네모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가 어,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분의 오 엑스인데요. 얘를 없, 네모를 구하기 위해서는 네모에다가 얘가 삼분의 이 엑스가 곱해져 있는데 얘를 없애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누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를 해주면 이렇게 이렇게 나누니까 일이 될 거 아니에요. 네모가 되고, 여기도 똑같이 얘를 나눴으면 똑같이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분의 오 엑스에다가 나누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를 하는 거죠. 그러면 요거 이제 계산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 쓸게요. 이제 이 네모는 하고 구할, 구할 수 있는데 얘 계산은 어떻게 되냐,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분의 오 엑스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뒤바뀌어서 이분의 삼 되고 밑에도 분모가 x로 가는 거죠. x는 위에 있는 거니까. 그럼 이렇게 곱하면 팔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어, 이하고 팔 나누면 사 되죠. 사, 삼, 십이가 되죠. 그 다음에 x 두 개, x 하나, x가 되고요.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고, 어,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나누면 이 되고, 이, 이는 사분의 오 되죠. 요거 살아있으니까. 그 다음에 x, x 나눠주면 없어지죠. 그 답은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사분의 오, 이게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어, 밑변의 길이, 이걸 물어보니까 네모라고 할게요. 그럼 원래 삼각형 넓이는 네모 곱하기 삼 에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한 게 뭐가 돼야 돼요? 넓이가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육 에이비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네모는 네모 곱하기 이분의 삼 에이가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육 에이비잖아요. 그럼 나누기 뭐 해야 돼요? 이분의 삼 에이를 양쪽에 똑같이 나눠야 되죠. 당연히 여긴 두 개를 나눈 거니까 괄호가 꼭 필요해요. 그러면 이쪽에 보면 네모는, 자, 요거 똑같은 거 나누니까 일 되죠. 네모에다 일 곱하면 그냥 네모잖아요. 여기다가 이거 이거 해야 되는데 얘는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육 에이비에다가 곱하기 삼 에이분의 이를 하면 삼, 삼 약분되고 a 두 개, a 하나, a 되면서 여기 이가 있으니까 이 에이가 되고 이렇게 이렇게 이 되고 이, 이는 사 플러스가 되죠. 일단 a 없으니까 사 비, 이 에이 플러스 사 비가 이제 밑변의 길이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어, 자, 이런 거는, 이런 거는 한 번에 지금 넣으면 너무 복잡하죠. 그래서 얘를 간단히 하고 나서 하는 게 좋은데, 얘는, 얘는 먼저 얘가 얘를 풀어줘야겠죠? 어떻게 돼요? 이 곱하기 이, 사, 엑스, 와이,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육 엑스. 그죠? 그 다음에 얘는, 얘네끼리 먼저 계산해야 되죠. 그래서 십오 엑스 제곱 와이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그 다음에 곱하기 마이너스 삼 엑스분의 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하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십오 곱하기 삼분의 일은 오, x 두 개, x 하나, x, y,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구 곱하기 삼분의 일은 삼, x 두 개, x 하나는 x 이렇게 되죠. 어, 그거를 이제 괄호하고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삼 엑스니까 괄호 앞에 플러스는 그냥, 그냥 괄호 안에 있는 거 쓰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xy. 그러면 어, 사 엑스와이 마이너스 오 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엑스와이가 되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죠? 얘는 아 여기 마이너스였네요. 여기 마이너스니까 여기도 마이너스가 되고 여기도 마이너스가 되죠. 마이너스 삼 와이가 되는 거죠. 근데 엑스와이는 뭐예요? 이거랑 이거랑 곱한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 바로 엑스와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십인데 옆에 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그냥 십. y가 오니까 삼 곱하기 오는 십오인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되죠. 그죠? 어, 잠깐만요. 아, 여기 삼 엑스구나. 여기 삼 엑스인데 여기 잘못 썼네요. x 되죠? x 되죠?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이니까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육인데 마이너스 더 붙었으니까 플러스 육이 되겠죠. 그래서 십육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십칠 번. 자, 네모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분모에 이런 게 있는 게 싫어서 다 얘도 육 곱하고 얘도 육 곱하고 얘도 육 곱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 육을 곱하면 여기 육을 곱하면 이렇게 이렇게 삼 되고 이렇게 이렇게 괄호처럼 하랬죠. 분수 앞에 무조건 어떤 숫자가 있거나 부호가 있을 때는 분수 여기 여기를 괄호가 있는 거라 생각하고 풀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 육 곱하면 이렇게 이렇게 삼 되고 이렇게 하면 구 엑스, 이렇게 하면 삼 와이 이렇게 되고요. 여기다 육을 곱했으니까 육 곱했으니까 이거 없어지면서 마이너스 네모, 여기다도 육을 곱했으니까 이렇게 없어지면서 더 이상 곱할 게 없으니까 사 엑스 플러스 오 와이가 되죠. 그러면 이제 네모를 구하는 게 목적인데 마이너스 네모는 요, 요거잖아요. 얘네들 다 이동하는 거죠. 이렇게 사 엑스 플러스 오 와이가 있고 구 엑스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구 엑스, 삼 와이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 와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네모는 사 엑스 마이너스 구 엑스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 요거 요거 하면 플러스 이 와이가 되는 거죠. 양쪽에 마이너스 일을 다 곱해야 되죠. 이런 식으로. 그럼 얘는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네모, 마이너스가 들어가면 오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가 되는 거죠. 그 다음 뭐예요? 일 번. 답이 일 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십팔 번. 자, 이거를 간단히 했더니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의 시작은 여기 작은 괄호부터 먼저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가 들어가 있으니까 사 엑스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y 플러스 네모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먼저 푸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지? 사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네모가 되겠죠. 이게 어디예요? 여기까지 얘기예요. 근데 여기 또 이렇게 이렇게 괄호가 있으면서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마이너스 붙이면 이쪽에 오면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네모가 되죠. 그게 여기까지 얘기예요. 근데 앞에 누가 있어요? 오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가 있죠. 그러면 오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는 x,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사 와이 마이너스 네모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여기까지 얘기인 거예요. 근데 또 괄호 이렇게 큰 괄호 있고 마이너스 있고 x 있잖아요. 그럼 x 이렇게 들어가면 마이너스 x, 이렇게 하면 플러스 사 와이, 이렇게 하면 플러스 네모가 뭐가 되냐 했다면 이거 간단히 했더니 x 플러스 이 와이가 됐대잖아요. 요거 이거 없어지죠? 그러면 사 와이 더하기 네모가 x 더하기 이 와이니까 여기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 네모는 x 더하기 이와이 마이너스 사와이가 되죠. 그래서 x 마이너스 이와이가 네모가 되겠죠. 답은 어, 사 번 이렇게 되겠네요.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